안녕하세요. 데카론 팁앤톡입니다. 오늘은 거래 시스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데카론에서는 유저 간 1대1 개인 거래 방식과 개인 상점을 통한 직간접 거래 방식을 지원합니다. 특히 개인 상점에 등록된 아이템은 중개소에서 거래 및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다 쉽고 안전하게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1대1 거래. 유저 간 거래 신청을 통해 1대1 거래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. 거래는 상대방을 클릭한 후 거래 신청 버튼을 통해 진행할 수 있으며 거래할 아이템이나 딜을 등록하고 승인과 확인 절차를 거쳐 거래가 완료됩니다. 아이템을 상대방에게 전달한 경우에는 아이템의 소유권이 이전되어 복구가 불가능하므로 최종 확인 버튼을 누르기 전 상대방 캐릭터명과 아이템, 딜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진행해주세요. 또한 거래 중 상대방이 다른 방식으로 인증을 유도하거나 대화를 계속 시도할 경우 사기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둘째, 개인 상점. 개인 상점에 아이템을 등록하여 상점을 열면 구매자가 상점에서 직접 아이템을 구매하거나 중개소를 통해 원격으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개인 상점 창은 우측 메뉴나 단축키를 통해 열 수 있으며 상점 열기 버튼을 클릭하면 개인 상점이 활성화됩니다. 개인 상점에 등록되어 판매 중인 아이템은 서버에 관계없이 중개소에서 검색 또는 구매할 수 있으며 활성화된 개인 상점을 클릭하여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. 상점명을 지정하지 않으면 기본 상점명으로 지정되며 개인 상점에 등록할 수 있는 아이템 개수는 최대 10개, 거상에 좌판 아이템을 사용하면 최대 20개까지 가능합니다. 판매된 아이템은 해당 위치에 기록되며 기록된 내역은 텍스트 파일 형태로 저장할 수 있고 판매된 금액은 수익 금액에 누적되며 총 1000억 딜까지 누적 가능합니다. 회수 버튼을 클릭하면 수익 금액이 인벤토리 소지 금액으로 회수되어 저장됩니다. 개인 상점을 활성화하기 전 아이템 판매 금액을 잘 확인해야 하며 개인 상점을 통한 아이템 판매는 수수료가 2% 발생하니 참고하세요. 영상 잘 보셨나요? 지금까지 데카론 팁앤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